자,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프라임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 지엑스가 주어졌고 요놈이 십팔분의 일이다 라고 했어요. 그냥 이 형태만 봤을 때 힌트가 주어지기를 부분적분 하라는 얘기죠. 여기 만약에 에프프라임엑스가 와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치환적분이 되겠고, 그럼 부분적분인데 윗끝 아래끝만 그냥 적어주시면 돼. 그대로 적분. 근데 적분 구간이 있으니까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미분 적분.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 자, 근데 에프프라임엑스랑 지엑스는 주어졌고요. 얘랑 얘는 문제 주어졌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얘는 윗끝 일 집어넣으면 이거고 아래끝 영 집어넣으면 지금 지영이 영이죠. 지영이 영이니까 아래끝 집어넣은 건 필요 없을 것 같고. 되, 됐지? 그럼 뒤에 거는 이제 주어진 식 써봅시다. 이게 에프프라임엑스고 지엑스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쓸 수 있죠. 맞습니까? 얘는 무슨 적분해야겠니? 치환적분 아님? 치환적분이지? 왜? x세제곱 플러스 일을 제가 어떤 함수라고 생각했을 때 걔 미분하면 삼 엑스제곱인데 정확히 곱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 방에 하려면 삼 쓰시고 삼분의 일로 나누고. 자, 앞에 것도 이쁘게 써볼게요. 지일은 일이죠. 지엑스가 x제곱이니까. 그럼 앞에 건 에프일이고 뒤에 거는 이제 한 방에 적분하면 엘엔 이렇게 되겠지. 왜냐하면 그래야 이걸 미분했을 때 네, 아니네? 맞나? 아, 죄송. 아, 이렇게 쓰면 안 되겠네. 자, 천천히 합시다. 자, x세제곱 플러스 일을 그냥 치환할게요. 음. t로 치환, 양변 x로 미분하면 삼 엑스제곱 dt dx. 자, 그럼 dx는 삼 엑스제곱분의 일 dt. 저, 이, 이것만 보는 거야, 이것만. 자, 그럼 x가 영일 때 t는 이, 일일 때 삼. 자, 얘는 제가 t로 치환했고 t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dx는 삼 엑스제곱분의 일 dt니까 그대로 약분되죠? t제곱분의 일만 남습니다. 아, 그죠? t제곱분의 일, 뭘 적분하면, 아, 뭘 미분하면 t제곱분의 일 나오니?
자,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음. 자, 그럼 윗끝 삼 집어넣은 거에서 아래끝 일 집어, 이 집어넣은 거 빼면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뒤에 거 육분의 일 나왔고 앞에 건 에프 일이고 자, 육분의 일이랑 앞에 삼분의 일 곱하면 이렇게 되겠고요. 그게 문제에서 십팔분의 일이라고 나왔어요. 자, 에프 일은 구분의 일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지. 됐습니다.